Happy Mother's Day. 박수 한번 칠까요, 우리 어머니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사람을 만들었는데 사람이 많아지니까 하느님이 너무 바쁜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이 하느님처럼 사랑할 사람을 보내줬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어머니. 그래서 어머니들이 하느님이 사랑하는 것 같이 가족을 돌보고 또 그렇게 헌신하고 살기 때문에 바로 하느님이 하느님의 일을 대신하도록 어머니를 보내주셨다. 저도 생각해보면 바로 그런 분이 저희 어머니가 아닌가 싶어요. 어머니는 어릴 때 제가 보면은 밥장사도 하고 또 쌀장사도 하고 파출부도 하고, 왜? 아버지가 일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다 했어요. 그리고 제가 신부가 되면 인사이동이 나면 저보다 먼저 가서 그 성당 가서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 어머님의 은혜가 바로 그런 것이 아닌가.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어버리고 기르실 때 그 아픈 것도 다 잊어버리는 것이 바로 어머니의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더스데이를 지내면서 모든 어머니들, 또 이 세상을 떠나신 어머니들까지도 생각하며 그분들의 은혜, 그분들의 사랑에 우리가 보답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다 싶습니다. 지난 4월 21일 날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선종하셨죠. 그리고 5월 9일 날 새로 교황님이 선출되셨어요. 그분의 고향은 어디라 그래요? 시카고, 그렇죠? 시카고에서 어린 시절을 이렇게 지냈고 이름은 로버트 프란시스 프레보스코라는 이름으로 중학교까지 잘 다니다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소신학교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분이 1982년도에 사제서품을 받았는데 저는 82년도에 신학교에 들어갔어요. 사실 보니까 얼마 차이 안 나는 거야.
1955년생이고 제가 63년생이니까 저보다 8살 이렇게 많으셔요. 그리고 85년도에 그분은 수도회 아우구스티노회 수도회로 들어갔는데 뜻한 바가 있어서 어느 나라로 갔다 그래요? 페루로 갔다. 페루에서 선교사로 22년을 지냈어요. 그러니까 페루 정부에서 그 신부님이 페루의 선교사로 헌신과 또 열정을 다했기에 페루 시민권을 이렇게 주었어요. 그리고 지난 2023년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추기경으로 서임을 해가지고 그때 바티칸에서 주교부 장관으로 이렇게 일하면서 또 2025년 5월 9일 날 제 260 몇 대? 267대 교황으로 선출되셨고 교황명을 뭐라고 정하셨냐면 레오 14세. 우리가 이 정도는 서로 알아야 돼. 그렇잖아요. 우리 최고의 어르신인데 그분이 어떤 분인가 하는 거예요. 레오는 라틴 말로 용맹한 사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레오 14세로 정한 것은 전임 레오 13세 교황님이 용맹한 사자처럼 이 산업사회에 발전하는 가운데 인간의 노동이 침해받고 어린아이들이 노동의 현장에서 죽어가는 것을 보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면서 새로운 사태라는 헌장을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여성과 어린아이와 또 가난한 이들의 권익을 위해서 새로운 교회의 가르침을 선포한 분이에요. 그래서 레오 14세도 이제 가난한 이들과 여성과 환경과 자연을 보호하는 용맹한 그러한 사자의 모습으로 교회의 가르침을 전하겠다라는 뜻으로 레오 14세로 교황명을 정한 거예요. 제가 돌아보니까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우리 교황으로 미사 때 불렀던 분이 7분이에요. 1963년도에 교황님의 이름은 요한 23세였어요. 그분은 두 가지 유명한 말을 남겼어요. 바티칸의 창문을 열자.
그래서 바티칸의 창문을 열고 교회의 영성이 세상 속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교회가 세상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안다. 이 시대의 징표가 무엇인가를 교회가 알아듣자. 그러면서 교회는 항상 쇄신돼야 된다. 라틴 말로 Ecclesia est semper reformanda라 그래요. The church always reformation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무엇을 개최했냐? 제2차 바티칸 공의회를 개최했어요. 그 다음에 교황님이 어떤 분이 됐는가 하면은 바오로 6세. 바오로 6세 교황은 요한 23세 교황이 개최했던 2차 바티칸 공의회를 1965년도에 잘 마무리했고, 또 교황님으로서 최초로 이스라엘을 방문해서 예수님의 무덤성당에 가서 기도하셨어요. 요한 바오로 6세 교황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78년도인데 그땐 저는 고등학생 때였어요. 그 다음에 선출된 교황이 우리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요한 바오로 1세 교황. 그분은 78년에 교황님이 됐는데 교황이 된 다음에 며칠 만에 34일 만에 선종하셨어요. 그분이 아마 이렇게 일찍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교회의 모습이 또 새롭게 변할 수도 있을 만큼 영적으로 뛰어났고 개혁적인 분이었어요. 요한 바오로 1세 교황이 선종한 다음에 다시 교황님이 선출됐는데 폴란드 출신의 교황님이 요한 바오로 2세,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죠? 요한 바오로 2세는 한국을 두 번이나 방문했어요. 103일 시성식 때, 44차 세계 성체대회 때, 그리고 요한 바오로 2세 교황은 2000년 대희년을 맞으면서 인류와 역사 앞에 교회가 잘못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겸손되이 용서를 청했어요. 많은 전 세계의 지성들이 가톨릭 교회의 교황이 겸손되이 지난 역사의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청하는 것을 보고 참으로 환영했어요. 그리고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2004년에 선종한 다음에 또 선출된 교황님이 베네딕토 16세 교황. 그분은 교황님이 되기 전에 바티칸에서 가톨릭 신앙 성서 장관으로 교회의 전통과 교리를 수호하는 그러한 역할을 맡았어요.
그리고 베네딕트 16세 교황은 자신이 이제 나이가 많다라는 이유로 사임하고 새로운 교황을 선출할 수 있도록 자리를 비켜줬죠. 그래서 우리는 두 교황의 시대를 잠깐 살았어요. 베네딕토 16세 교황 다음에 교황이 되신 분이 바로 지난번에 선정하신 프란치스코 교황. 그분은 정말 겸손했고, 그분은 정말 검소했고, 그분은 세상의 형식과 틀에서 자유로웠어요. 그리고 그분 통장에 보니까 딱 10만 원 있었다 그래. 이렇게 제가 살아오면서 7명의 교황을 함께 지냈던 것이 저에겐 참으로 기쁨이고 영광이고 감사할 일이에요. 이제 레오 14세 교황님이 69세니까 한 15년을 한다 그러면 내가 한 명은 더 우리 교황으로 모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렇게 교황님이 된다는 것은 참으로 십자가를 지는 것이고 힘든 일이죠. 그래서 전 세계 가톨릭 교회가 우리 교황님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성소주일이에요. 성소라는 건 뭐냐? 하느님의 부르심이에요. 하느님의 부르심은 저처럼 성직자로 또 여기 있는 수도자로 부를 수도 있지만, 하느님의 부르심은 교사로도 군인으로도 또 직장인으로도 어머니로도 아버지로도 아들로도 다 부르시는 거예요. 어떻게 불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린 그 부르심에 어떠한 삶을 사느냐가 중요한 거죠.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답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겸손해야죠. 왜? 예수님이 그랬죠. 너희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꼴찌가 되라. 나는 섬김을 받을 자격이 있지만 섬기려고 왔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충실하게 지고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더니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우리 각자 각자는 십자가가 있을 겁니다. 그 십자가를 걸림돌로 여기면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그 십자가를 내가 디딤돌로 여길 수만 있다면 그 십자가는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는 디딤돌이 될 거예요. 세례를 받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바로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주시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계명을 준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잠시 묵상하겠습니다.